안녕하세요. 여러분과 레전드 일본어 첫걸음을 함께 공부할 황선아입니다. 이번 강의에서는 14과의 문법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살펴볼 문법은 なければなりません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언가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문법인데요. 접속 형태는 동사 부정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법이 왜 이렇게 탄생하게 됐는지를 봐야 되겠죠. ない라고 했기 때문에 뒤에 い로 끝났죠. 얘는 이형용사로 간주해서 이형용사의 가정형은 ければ가 붙습니다. 따라서 어떤 동작을 하지 않으면 なる라는 동사가 성립하다예요. 그러면 なりません은 부정형 되죠. 성립되지 않는다. 따라서 앞에 동작을 하지 않으면 성립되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해야 된다가 되겠죠. 자, 그럼 내려와서 예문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다라는 동사가 行く. 부정 형태가 行かない. 따라서 今行かなければなりません. 하다라는 동사가 する죠. する의 부정 형태는요, しない. 따라서 今しなければなりません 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なりません이라는 표현은 ならないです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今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です. 지금 가야 합니다. 이와 같이 쓸 수가 있고요. 반말 표현으로 할 때의 경우에는 です를 탈락시켜서 なければならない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なければならない는 두 번 줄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그냥 ならない 생략하셔서 なければ. 두 번째는 なきゃ. 보통 이제 맨 마지막에는 なきゃ 같은 경우에는 혼잣말 할 때 많이 씁니다. 今行かなきゃ, 지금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요. 자, 이어서 みたいです 보도록 하겠습니다. みたいだ라고 하는 것은 뭐뭐인 것 같다라고 하는 표현으로 회화체입니다. 문어체에서 뭐 논문이나 이럴 땐 쓰지 않아요. 자, 이 표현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그렇진 않지만 그런 것 같은 느낌이 든다라고 할 때 쓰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접속 형태 보시면은요. 명사의 경우에는 아무 도움 없이 명사 바로 접속을 하는데요. 그는 일본인인 것 같습니다. 彼は日本人みたいです. 이형용사의 경우는 기본형 그대로 붙습니다. これはおいしいみたいです. 맛있는 것 같습니다. 그 사람은 유명한 것 같습니다. 이때는 접속 형태가 어간 플러스 だ이기 때문에 あの人は有名なみたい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고요. 동사도 기본형 그대로 붙어서 그는 간 것 같습니다. 彼は行ったみたいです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 みたいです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혼동이 올 수가 있겠죠. 동사 ます형 플러스 たいです가 무언가를 하고 싶다이기 때문에 보다라는 동사가 見る이잖아요. 그래서 見たいです라고 했을 땐 똑같은 표현 아닌가 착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 착각할 일이 없죠. 왜냐하면은 문장에서 전혀 다른 의미로 해석되기 때문에 앞에 다른 문장이 있으면 이 두 가지를 헷갈릴 일은 전혀 없어요. この映画を見たいです. 이 영화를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해석하지 이 영화를 뭐뭐인 것 같습니다, 보는 것 같습니다 라고 해석하진 않잖아요.
내려와서 이 영화는 재밌는 것 같습니다. この映画が面白いみたいです. 이 영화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해석할 때 전혀 헷갈리지 않기 때문에 みたいです 위에 있는 みたいです랑 아래에 있는 みたいです는 여러분들이 문장에서 맞닥뜨려도 완벽하게 해석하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자, 이어서 가보도록 할게요. 뭐뭐해 주세요라는 표현이 사실 부탁 표현으로 우리가 てください를 많이 알고 계시는데 그 표현은 정중하지 않다라고 했었죠. 보통 가게에서 주문할 때 많이 씁니다. お水ください,おしぼりください,あのメニューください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런데 정중하게 누군가에게 부탁하려면은요, 해당 문형에 접속시키시면 되겠습니다. を 플러스, ます 플러스, ください 혹은 한자 명사의 경우에는 ご 플러스, 명사 플러스, ください. 예를 보도록 할게요. 연락해 주세요라고 할 때 連絡라고 하는 것은 명사죠. 따라서 앞에 ご를 붙여서 ご連絡ください 확인해 주세요. ご確認ください 라고 합니다. 자, 이어서 ていただきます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もらう라는 동사가 받다라는 동사죠. 이 もらう라는 동사의 겸양어가 いただく예요. 자, 이 내용은 앞에서 계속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감이 오시겠죠. 그런데 이 何々ていただきます라는 표현을 어쩔 때 많이 쓰느냐? 앞으로 배우게 될 사역동사에 결합시켜서 いただく 혹은 もらう를 쓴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하게 하다 플러스 뭐뭐에 받다라고 따로따로 암기하지 마시고요. 사역형 플러스 ていただく 혹은 사역형 플러스 てもらう는 그냥 그 동사 원형 그 자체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説明させていただきます라는 문장을 보도록 할게요. 얘 직역하면은요, 説明させて 설명을 시키는 행위를 いただきます 받겠습니다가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해석하면 우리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사역형 플러스 いただく 혹은 もらいます 왔을 때는 하나 통으로 쳐서 본래 동사 원형의 형태로 해석하자. 説明します 설명하겠습니다. 이렇게요. 자, 그러면 이 표현을 마찬가지로 연습해보면 회사에서 많이 쓰거든요. 送らせていただきます. 送る라는 동사가 보내다예요. 예를 들어서 메일을 보내다, 자료를 보내다라고 할 때 해당 동사 쓰겠죠. 그럼 送らせていただきます 이 문장 보자마자 보내게 시키는 것을 받겠습니다. 이렇게 해석하면 죽어도 해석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냥 送る라고 해석해서 보내겠습니다 라고 가셔야 된다는 거죠. 아시겠죠?
자, 이어서 사역동사로 바꾸는 방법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사 변형이 또 등장했죠. 자, 가보도록 할게요. 동사는 우단으로 끝나는데 아단으로 바뀌고 せる를 붙입니다. 話す는 話させる, 待つ는 待たせる, 기다리게 하다. 이 그룹 동사는요, 친절한 이 그룹 동사 る를 탈락시키고 させる가 붙습니다. 見る는 見させる, 食べる는 食べさせる, する는요, 불규칙 동사였었죠. させる 그대로 외워주시고요. 来る도 来させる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3강에서는 사역형의 활용까지 전부 다 활용해 보았습니다. 조금 어려워요. 길게 등장하는 문법들은 반드시 다시 한번 더 체크해 주세요. 그럼 다음 강의에서 만나요. 대화, 바이바이.